오, めっちゃ先輩ですね.
함족 University.
<laughs> 말이 삼백일. 일본에서 온 친구들과 함께하는 한국여행 제삼 탄. 오늘은 용인에 있는 제 본가에 데려갔습니다. 국적을 불문하고 친구 집에 놀러오면 가장 재미있는 게 졸업앨범을 보는 거죠. 何撮ってる？ <laughs> 中学生のフニ。
これでしょ。
見つけた？
これでしょ。
これ？
ほら
正解。다들 한글을 못 읽는데 저를 용케도 잘 찾아내네요. 참 친구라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한국 남자라면 대부분 가지고 있는 군복이지만 이들에게는 너무 신기한 물건이어서 다들 입어보고 싶다고 했기 때문에 한번 입게 해줬습니다.
い、行っちゃいます。
かわいいもん。
その道もあるんで。
알렉스도 제 군복을 한번 입어보고 있습니다. 아니, 왜 수줍어하는 건데. <laughs>
Can you take picture?
저녁은 아버지께서 참치를 사오셔서 일본과는 조금 다른 한국식 회문화를 체험시켜줬습니다. 들기름, 김을 이용해 쌈을 싸먹는 우리식 회. 과연 애들은 좋아할까요? マート君、ショートインタビューです。
ー。はい。
初めての韓国の韓国風寿司どうですか？
はい。あ、もうとてもおいし、おいしいです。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Hey Matty boy, I think you should find a job in Korea and stay here, not in Japan, because you love Korean food a lot. 아버지께서 더 사올 걸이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애들이 진짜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어줘서 고맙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회를 먹고 엄마께서 김치만두를 같이 빚으면 재미있을 것 같다고 하셔서 우리는 엄마가 준비해주신 만두 재료로 만두를 빚어보았습니다. 전지적 알렉스 시점. 다들 열심히 김치만두를 빚고 있습니다. 수원 화성 한 바퀴 도느냐 힘들었을 텐데 다들 대단해. 사람도 많이 있고 애들도 재미있어 해서 금방 한 판을 다 채웠습니다.
Ooh, what is that?
Which one?
불고기.
불고기.
Oh,
맛있어요.
<laughs> 아, 엄마 맛있다고 방금 맛있어요래요.
なんで
어, 어.
いちごでかいね。
저도 마사토가 말해줘서 알았는데 우리의 딸기는 정말 큰 것 같습니다.
지금 저녁을 먹고 저희는 사우나에 가고 있습니다.
Pumped up.
사우나! 한국 찜질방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あー、サ、サウナにだ。
<laughs> 어, 마토 キムチ水餃子どうだった?
はい。もう一今まで食べた中で一番美味しかったです。
えー、嘘つき。
本当だよ、本当。
<laughs> 편집을 하면서 사우나에 전화를 해본 결과 저희가 방문한 이후에 이곳에서는 확진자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고 합니다. 손흥민 경기를 보고 있는 알렉스. 이거 누가 봐도 한국 아저씨 아닌가요? 불가마는 고열로 인해서 촬영 불가라고 합니다. Short interview.
Oh, short interview.
Yeah.
Okay.
How do you find Korean sauna?
It's hot as shit. It's cool though.
What do you mean?
No, it's really hot.
Ah.
It's our saunas are wet saunas, so we don't have like dry sauna.
Mm, mm, You mean humid, humid one?
Yeah, yeah, yeah.
Ah, Finnish style.
Yeah, that's like American sauna. So dry sauna is a lot different.
Ah, first time?
First time. Yeah. It smells good.
Oh. Mm, mm,
Don't, don't put
우리는 뜨거운 방과 아이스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우나를 즐겼습니다.
C.
Do your thing.
사무라이 です か?
I really don't want to be in this video.
Show.
지금 휴대폰을 잊어버린 줄 알고 계속 뛰어다녔는데 베티가 저보고 bastard라고 했어요.
自 分でやれ。
제 가, 왜냐하면은 제 가방에 있었거든요.
自分で解雇してんの。
음.
Is this path people only or bikes too?
보, 어, both.
Yeah.
여자애들은 다 제 방에서 자고 남자들은 거실에서 다 같이 자기로 했습니다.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다들 더 자고 싶어 보이네요. 알렉스는 민감해서 항상 안대를 끼고 잡니다. 근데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카이?
くす、くすぐったい。
How do you feel Korean like bad town?
It's like being in like a bad dream.
<laughs> Why?
<laughs> Because all everything looks exactly the same.
오늘같이 날씨도 추운 날 뜨끈뜨끈한 국밥 든든하게 한 그릇 먹어야지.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국밥이 외국인들에게는 너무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다들 아주 맛있게 먹네요. 국밥은 역시 최고입니다. 밥도 든든하게 먹었으니 저희는 여러분들이 용인하면 생각나는 바로 그 놀이공원에 가고 싶습니다.
마사토
はい。
韓国の遊園地に到着し、しました。
やっと到着しました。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에버랜드. 지금부터 에버랜드에서 친구들과 신나게 놀아보겠습니다. 가자. 저희는 판다월드를 맨 처음에 방문했는데 와, 판다 팔자가 상팔자입니다. 너무 부럽다.
Where's the girls?
저번 에피소드와 같이 그녀들은 계속 윈도우 쇼핑을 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용인 여행은 재미있게 끝이 날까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おー、せーの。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